모든 행사를 끝내고 한국어 수업을 시작하는 날이다. 마티우 집사님의 코로나 확진 소식에 준비했던 수업 계획을 바꿔야 했다. 오늘 네 반을 수업해야 하는데 잘 할 수 있을까 걱정했지만 몸짓과 번역기를 사용하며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다. 생각했던 것보다 현우 교사가 훨씬 더 적극적이고 섬세하게 아이들을 잘 돌봐준다. 부채춤 단기 선교 기간 동안 경건회를 하면서 임혜진 집사가 한국에서의 현우와 다른 사람 같다고 했었는데 정말로 한국에서와는 다른 모습을 계속 보게 되는 것 같다. 많이 든든하고 소영 집사와는 또 다른 느낌이다. 작년에 봤던 아이들이 일 년 사이에 많이 자라 있었다. 키가 훌쩍 큰 아이도 있고 사춘기에 접어든 아이도 있고 얌전하고 부끄럼 많았던 아이가 말썽꾸러기가 되어 있기도 하고 다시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다. 이곳에서만 쓰이는 이야기가 즐겁고 늘 새롭다. 다시 한번 이 시간들을 주님의 이끄심으로 가득 채우고 싶다.